음. 자, 우리 수레하고 수건이하고 오늘부터 이제 아빠랑 우리 고사성어 한자, 우리 책에 있는 고사성어 한자 공부를 할 건데, 자, 아빠는 고사성어 뭐 내용을 설명해주고 그런 건 아니야. 자, 그런 거는 우리 책에 잘 보니까 되게 잘 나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엄청 많이 나와.
네.
막 애니메이션으로 막 그런 거 봐도 돼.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얼마든지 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한자 쓰는 게 어렵잖아. 이왕이면 한자 쓸 줄도 알아야지. 그치?
나.
쓰는 게 너무 어렵다 보니까, 자, 어떻게 하면 쉽게 쓸 수 있을까? 우리 수레 수건이가 어떻게 하면 한자를 쉽게 익혀서 쓸 수 있을까?
나.
그래가지고 아빠가 좀 말이 뭐 되지, 되든 안 되든 좀 이렇게 말을 만들어가지고 우리 한자를 좀 연상작용을 이용해서 쉽게 좀 기억을 하기, 하기, 하기 위해서, 자, 여기 우리가 앞으로 일주일 동안, 아니 앞으로 매주 이렇게 공부를 할 거야.
나. 나.
자, 우리 책에 우리 맨 처음에 나오는 게 뭐지?
네. 가인방명.
가인박명. 자, 요거 이런 말 들어봤니? 가인박명?
글쎄요.
오히려 미인박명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을 거야. 근데 똑같은 말이야. 어차피 아름다울 미자를 쓰나 아름다울 가자를 쓰나, 그러니까 아름다운 사람을 말하는 건 똑같은 거니까.
나.
그래서 아름다울 가자에 사람인, 그리고 열불박. 자, 요 글자가 좀 어렵지. 자, 그 다음에 운명명.
네.
이렇게인데, 자, 일단 아름다울 가자부터 먼저 보자. 민게 잘 안 나온다. 이거 가서 마카 좀 다른 걸로 좀 가져와봐. 자, 괜찮아. 야, 이게 글자 잘 안 보이지? 음.
네.
자, 이걸 보면은, 자, 사람 인에, 자, 흙토가 두 개가 있어요.
나.
땅이 연달아 두 개가 있는 거야.
나.
자, 땅이 연달아 두 개가 있어.
나.
그래서 이거는 그냥 사람이 보고서, 아, 땅이 연이어 두 개나 있네. 아름답네. 라고 생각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치?
나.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아름다울 가자는 이렇게 어려운 글자가 아니야. 이거는 이미 알고 있었을지도 몰라. 이거 원래 알고 있었지?
어이?
아, 몰랐니? 응.
네.
그 요건 알겠지. 사람 인자는 뭐 다 알겠지. 그치?
네.
수건이 이거 알아 몰라? 사람 인자. 알지?
몰라요.
몰랐었어?
네.
응. 자, 요건 다 배웠을 거야. 기본이니까 사람인. 자, 이번에 근데 이 세 번째 글자가 어려워요.
나.
열불 박자가, 이건 아빠도 어려워.
나.
자, 보면은 어떻게 생겼어? 자, 물, 자, 이 순서가 위에 있는 풀초변이 먼저래.
네.
자, 이것도 획순도 어려워, 획순도. 이게 먼저고, 자, 이거는 풀이야, 풀.
네.
풀초잖아, 풀초. 자, 그리고 여기 물이 또 있네.
네.
자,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우리 마을의 모습을 생각을 해. 옛날 시골 마을. 아, 풀숲이 막 위에 막 있고, 옆에는 막 물이 흘러요. 가운데도 물이 흘러요. 이 밭, 가운데는 밭이야.
나.
자, 이렇게 보면은, 밭전자 아직 안 배웠지만 밭전자도 많이 이제 배웠으니 그 예전에 공부했으면 알 거야. 밭전자가 원래는 이렇게 하나 있으면 밭전자인데, 자, 얘는 두 개지.
네.
자, 이렇게. 근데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쓰, 자, 이렇게 쓰는데, 자, 아빠가 글자는 잘 못 쓴다. 아빠는 악필이야.
네.
<laughs> 근데 이해하면서 봐. 자, 어쨌든 이제 이렇게 되는데, 자, 이렇게 막 물이 엷게 흐르니까 바닥이 보이는 거야, 이렇게.
네. 네.
밭 같은데 이런데 바닥이 보이는 거야. 자, 그리고 맨 밑에 있는 얘가 마을 촌자, 요것도 많이 배웠을 거야.
네.
마을 촌이거든, 이게.
네.
그래서 이게, 아, 이게 우리 마을의 모습이야. 아주 엷게 흐르는, 물이 흐르고, 풀숲이 북쪽에 있고, 가운데 밭에 물이 얇게 흘러. 아, 그래서 열불박자다.
네.
그래서 우리가 박명이다 그러면은, 명이 얇다는 말은 뭔 말이야? 명이 짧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게 사람한테 쓸 때는 뭐 야박하다 이런 말 들어봤니?
네. 네.
야박하다 이런 거. 이게 하여튼 뭔가 좀 부족한 거야, 사람이. 인정도 부족하고 막 이런 거. 박복하다. 복이 얇아. 복이 별로 없어. 우리 새해 되면은 뭐 복 많이 받으라고 인사 많이 하는데 박복이면 뭐야?
네.
복이 얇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복이 별로 없는 그런 사람들이 얘기할 때 뭐 내 인생이 뭐 박복하니 뭐 그런 얘기 하거든. 그러니까 좋은 말은 아니겠지.
오. 네.
그럴 때는 그런데 이제 또 우리가 물건이나 어떤 이런 거 또 이렇게 뭐 뭐 피부 같은 거를 뭐 이렇게 얇게 뭐 겉에 뭐 여자들 이렇게 입히면 박피했다고 뭐 그런 말도 쓰고 그래요.
네.
어쨌든 이 열불 박자는 그렇게 여자인데 이게 획순이 자 유의해야 돼. 이게 풀초변이 먼저래. 그리고 물수가 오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 모양을 써야 되는데 가로획이랑 세로획이랑 우리가 같이 있을 때는 획순의 원칙이 있어.
네.
여러 가지 원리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로획을 먼저 써줘야 돼.
네.
그 다음에 세로획이야.
네.
단 이 세로획이 가로획을 뚫고 지나가지.
네.
뚫고 지나가는 가로획이 나중에 뚫고 지나가는 거야, 항상.
네.
근데 만약에 가로획이 이 세로획을 막아줘. 자, 흑토자는 이렇게 막아, 막아주지.
네.
막아주는 가로획은 또 마지막에 써줘야 돼.
네.
얘가 뚫고 지나가면 먼저 써주고, 얘가 막아주면은 나중에 써준다. 그런 얘기야.
네.
그러면 비슷한 예로 우리 임금왕자. 임금왕자는 다 알지?
네.
이렇게 써주고. 세로가 먼저 오면 안 된다는 얘기야. 가로획이 먼저 와야 돼. 왜냐면 얘가 뚫고 지나가거든, 얘는.
네.
세로획이 뚫고 지나가. 근데 세 번째 마지막 가로획은 얘가 못 뚫고 지나가.
네.
막아주거든. 그러니까 얘는 마지막에 써주는 거야. 그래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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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까거나.
이렇게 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네.
그래서 가끔 근데 이런 건 쉬운데 얘처럼 가로획이 있고 또 밑에 뭔가 가로획이 있긴 있는데 얘가 네모 형태야. 그치? 네모 형태로 돼 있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네모 형태는 우리말의 그 미음 쓸 때처럼 미음 쓸 때 어떻게 써? 먼저 쓰고 이렇게 한 번에 써주고 이렇게 가잖아.
네.
똑같아. 한자에는 이게 하면 입구자라고 하지만 얘도 가로획 먼저 써주고 밑에 또 가로획이 와야 되는데 얘가 미음이니까 먼저 써주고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지.
네.
자, 그리고 아래 가로획이 몇 개니?
네. 두 개요.
두 개가 있지. 자, 얘네는 이 세로획보다 먼저 써줘야 돼? 나중에 써줘야 돼?
먼저.
먼저 써줘야 되지. 왜냐면 세로획이 다, 다 뚫고 지나가니까. 뚫고, 뚫리는 가로획 먼저. 자, 이 두 번째 가로획이 얘를 막아주면은 얘를 먼저 써줘야 되는데, 먼저 써줘야 돼. 왜냐면 나가거든. 뚫고 지나가거든. 얘가.
네.
얘가 못 막아줘요.
네.
막아주는 가로획이 없어.
네.
막아주는 가로획이 이제 나중에 뚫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와. 자, 그치? 그래서 얘는 먼저 써줘야 돼. 아니, 먼저 점 찍, 점 먼저 찍어주고 위에 있으니까. 그리고 얘를 막아주고 우리 마을촌 모양 나중에 써주고.
네. 네.
자, 이렇게 써주면은 열불 박자가 된다.
네.
어려운 글자였어.
네.
자, 이건 연습 많이 해야 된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우리 운명 명자인데, 명, 우리 사람의 생명 뭐 할 때 이 명을 쓰는 거야. 운명, 숙명, 생명 할 때.
네.
근데 이게 우리가 명령한다, 명한다 이렇게 할 때도 이 글자를 쓰거든.
네.
그래서 이거를 가만히 보면은, 자, 이게 지붕이야. 우리 글자 형태가 이렇게 돼 있지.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네.
자, 그리고 우리 옛날에 우리 임금님이나 고을의 사또가 백성들에게 어떤 상황에 어떤 명을 내려야 돼.
네.
자, 그거를 이렇게 담벼락에다가 그 방을 딱 붙여.
음. 네.
그래서 이러 이러한 내용을 앞으로 이런 이런 내용을 명한다. 모두 이 명에 따라라. 이렇게 해준단 말이야.
네.
자, 그럼 이게 담벼락 밑에 여기다가 이게 제목이야. 제목을 딱 써주고, 자, 이게 글 이제 내용이지. 명령의 내용이 쭉 이렇게 이제 있어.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도장도 찍어주고, 도장. 임금님 도장이나 뭐 사또 도장 딱 찍어줘.
네.
그래서 명한다. 그렇게 형태를 딱 보면 돼. 그렇게 외우면 되는 거야.
네.
다시 한번 담벼락에 이렇게 있고, 자, 명하는 내용의 제목, 도장도 찍어주고, 자, 순서가 이게 먼저다라는 거, 이게 먼저가 아니라, 자, 이 내용이 쭉 들어가고, 그래서 이게 에, 우리 운명 명자, 우리 명하다 할 때 그 명자가 된다.
네. 네.
자, 그럼 가인박명은 됐지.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나오는 글자가 뭐지?
가정,
각주, 아, 가정맹어호, 가정맹어호. 자, 이거 다섯 글자네, 그치?
네.
자, 우리 먼저 가정맹어호 할 때 가자는 가혹할 가, 정은 정사정, 맹은 사나울맹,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지?
네. 네. 네.
어조사어, 그 다음에 범호자지?
네. 네.
어, 호랑이를 우리가 범이라고 해요. 자, 자, 그럼 가자를 볼 때 먼저 요자를 알아야 돼.
네.
자, 이게 뭐냐? 옳을 가짜야, 옳을 가짜. 아주 기본 한자야.
네.
우리가 한자에는 가로 발음되는 글자만 해도 뭐 수십 개, 수백 개 될 수 있어요.
네.
근데 많은 글자에 요게 들어가면은 아, 걔는 가로 발음하는구나 생각을 하면 돼.
음.
물론 아닌 경우도 있어요.
네.
근데 많이 쓰여. 그래서 얘도 요게 들어가. 그러니까 얘는 옳을 가짜란 말이야. 자, 일단 직선으로 쭉쭉 빠져있지.
네.
아, 옳다. 옳다. 응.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얘, 얘는 휘어지면 안 돼.
네.
쭉 뻗어가는 거야, 그냥 이렇게. 그래서 옳을 가야 해.
네.
근데 여기에 우리가 배울 지금 가혹할 가짜는 위에 풀초변이 이렇게 있지.
네.
그치? 자, 풀초변 가만히 보면은 이게 그냥 풀초변으로 생각해도 되지만 꼭 이게 철조망 같아. 응?
네.
철조망이 옳을 가짜를 이렇게 딱 이렇게 둘러치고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게 옳기가 어렵네.
네.
옳고 싶은데.
네.
아, 그래서 가혹하다. 옳지가 않아. 옳기가 어려워. 아, 너무 가혹하다 그래가지고. 철조망이 쳐있어, 이렇게. 풀로 이렇게. 옳을 가짜를 딱 이렇게. 위에서. 아, 그래서 이거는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이게 가혹할 가짜다.
끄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정사 정자. 이 정자도 되게 많이 쓰이는 거야. 일단 바를 정자는 다 알아요. 바를 정자 이거. 어? 이거 모르는 사람 있어? 바를 정자? 다 알지.
없어요.
바를 정자 다 알아요. 여기에 어떻게 왔니? 요렇게 왔지.
네.
음. 자, 이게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 알지?
네.
정치인들. 정치인들이 우리 정치하는 거 정부라고 하지. 정부.
네.
그치? 행정부 할 때 그 정부.
네.
정치, 정사, 뭐 정사를 뭐 보자 이렇게만 쓴단 말이야. 그때 쓰는 거야 다 이게. 그래서 뭐 정당 할 때도 이 정자를 쓰고.
음.
그래서 바를 정자에 정치라는 거는 다 바르게 해야 돼요. 근데 이걸 바르게 하려고 이렇게 사실 이게 손 모양도 비슷한 건데 그렇게 얘기보다 정치라는 게 항상 올바르지가 않, 않잖아.
네.
그치?
네.
정치라는 거는 이게 잘못되어 있는 거를 바로 잡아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 바르게 좀 다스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네.
바르게. 응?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게 X자 비슷하다니? <laughs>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에?
네.
야 이렇게 하는 거 안 돼. 바르게 바르게. 정치는 그렇게 해야 되지. 그치? 그래서 이게 그런 식으로 요거는 외워라.
네. 네.
그 다음에는 뭐니?
사나울맹.
사나울 맹자. 자, 사나울 맹자. 자, 얘도 두 개가 합쳐진 거야. 자, 일단 요거 많이 나온 거 요거 있어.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여기 제방변이지만 요게 꼬리라 생각해. 꼬리. 우리 동물. 아, 털 달린 꼬리. 아, 그렇게 생각을 해. 이게 되게 많이 나와요. 이게. 응?
네.
이게 되게 많이 나오거든, 이게.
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옆에, 자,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있네. 그치?
네.
자, 여기서 원래 요게 없으면은, 요것도 맹자야. 우리 공자, 맹자 들어봤지?
네.
유명하신 분들, 우리. 그 맹자 할 때 이게 맹자야. 근데 얘는 무슨 맹자냐?
오.
만맹자야, 만맹자.
그래서 그냥 맏이, 우리 형제 중에 맏이 이름만 쓰지.
네.
그 맹, 그 맹자거든.
네.
그래서 요걸 먼저 알아야 돼. 아들 중에서, 자, 이게 아들 자자지?
네.
이거는 뭐냐면은 밥그릇 명자야, 이거. 꼭 밥그릇을 엎어놓은 것처럼 생기지 않았니?
어허. 네.
이게 밥그릇 명자야. 우리 아들 중에 제일 큰 애한테, 맏이한테 밥 제일 먼저 퍼주지.
네.
아빠가 수레랑 수건이랑 밥 퍼 때 누구 밥부터 퍼줘? 수레 밥부터 먼저 퍼주지.
네.
그치? 왜냐면 누, 누나가 맏이니까.
네.
그래서 제일 큰 아들, 물론 뭐 가빈이는 아들이 아니, 우리 수레는 아들은 아니지만, 자, 이렇게 어쨌든 제일 맏이 중에 맏이한테 그릇, 밥그릇을 먼저 퍼준다 해서 이게 만맹자다.
네. 네.
그래서 맹자 할 때 외에는 잘, 잘 안 써요. 어쨌든 이게 맹라는 걸 알, 알고 있으면 돼. 자, 그래서 이게 들어가면 맹자인데 여기에 짐승 꼬리가 붙었네. 아, 맹은 맹자인데 짐승 꼬리가 붙었어. 짐승이야.
네.
짐승은 사납지. 짐승 중에 맏이야.
네. 네.
얼마나 이게 사납겠어. 그래서 이게 사나울 맹자가 됩니다.
오.
음, 이해가 가니?
네.
<laughs> 자, 그러니까 물론 한자가 꼭 그렇게 어원을 그렇게 해서 만든 건 아니지만 아빠가 이렇게 지어낸 거야.
네.
우리 수레수건이가 좀 쉽게 외우게 하기 위해서. 아, 근거 있는 얘기가 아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사나울 맹자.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어조사 어자인데, 자, 이것도 이게, 이게 방자야, 방. 방향, 방위, 방법 할 때 정말 많이 쓰이는 글자. 그래서 이 글자가 들어가면 거의 방자인데, 얘는 의미 방은 아니지.
네.
그냥 어조사어야. 얘는 별 의미가 없이 그냥 뭐뭐보다, 뭐뭐보다 뭐 할 때, 그러니까 비교할 때, 얘보다 얘가 나아, 얘보다 얘가 더 뭐 뛰어나 할 때, 그때 한자에서는 얘를 많이 써요. 어조사 어자를.
음.
청, 뭐, 청어람. 그러면 뭐 더, 뭐 푸르다, 뭐 이렇게라든지.
네.
그래서 맹호호. 호랑이보다 더 사납다. 해서 이렇게 쓰이는 글자예요. 그래서 어조사 어자는 그냥 방위가, 어, 자, 얘 방자라고 했지? 자, 이쪽 방향으로 가자! 했더니 뒤에 사람이, 이 사람이니. <laughs> 사람이 쫓아오는데, 그냥 가자!
네.
그러니까, 어, 어, 그래. <laughs> 아, 그래, 가자.
어.
야, 가자! 이 사람. 뒤에 쫓, 쫓아가면서, 어, 하면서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그래. 그냥 쫓아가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어야, 그냥.
냥.
음. 물론, 이게 어원은 아니지만, 그냥 그렇게 그냥 외우라는 거야. 예.
네.
혹시, 그러니까 이 글자가 생각이 안 나면은, 어, 야, 얘가 방, 야, 이쪽 방향으로 가! 뒤에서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어. 그래서 어자다.
냥.
자, 그 다음에, 범호자, 호랑이 호자.
얘는 그냥 이 형태를 호랑이 모양으로 생각을 해. 이렇게. 호랑이가 이렇게 딱 이렇게 앞발을 들고 서 있는 모습.
냐.
아, 뭐 비슷하진 않지만, 아, 이게 딱 보면은, 아, 호랑이가 왠지 이렇게 앞발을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다리, 꼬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그치?
나하.
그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 범호자는 요 형태대로 그냥 외워라.
나.
그래서 획순을 쓸 때 유의할 게 이렇게 되고, 자, 이게 먼저야. 그 다음에 나중에 해주고, 자, 요거는 얘도 가로획 먼저 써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은 이렇게.
네.
그래서 가정맹호호는 우리 사나운, 그러니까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더 무섭다. 아니, 더 사납다. 무섭다. 자, 이런 거지.
나.
자, 그다음 세 번째가 우리 뭐지?
각주구검.
각주구검. 요거는 정말 많이 쓰이는 고사성어다. 야, 이게 무슨 뜻이야?
오호. 어,
일단 각자가 새길 각자지.
네.
우리 조각한다 할 때 이가 이 각이란 말이야. 새기는 거야.
네.
주는 배주자, 구는 구할 구자, 검은 칼 검자.
네. 네.
그래서 이게 뭐 니네 뜻 다 한 번씩 봤겠지만, 응? 그 검을 강물에 떠 이제 빠져서 이제 강물에 빠뜨려서 이제 잃어버렸는데 그 나중에 찾는다고 배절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한 거지.
네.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 그치?
네.
배는 계속 이동하는데 거기다 표시해주면 무슨 의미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융통성도 전혀 없고 어리석은 사람을 할 때 이제 이 말을 쓰는 거야.
그러게요.
그래서 이 각자는 어, 세 개의 각자인데, 자, 말 그대로 이렇게 봐봐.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새기는 거야. 우리 조각할 때 어떻게 해? 이렇게 막 새기잖아. 아, 새기고 새기고. 아, 왜? 새기자.
네.
미술 시간에 많이 새겨봤지?
네.
조각칼로? 그냥 그걸 생각하면 돼. 이렇게 막 새기는 거야. 뭘로? 칼로. 자, 이게 칼도지, 이거 칼도. 얘는 칼이다, 칼. 항상 이렇게 생각해야 돼, 칼.
네.
얘가 들어가면은 그런 거랑 관계가 되는 거야. 그래서 각 주는 배주자. 자, 이것도 그냥 배 모양을 생각을 해.
네.
응. 응, 이렇게. 배 노.
나.
노젓고. 어? 앞으로 가잖아, 배가 막 이렇게.
나.
자, 그래서 비슷하지, 모양이. 그래서 배주자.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음.
자, 그 다음에 구자지, 구. 우리 구할 구자. 뭐를 구하다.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뭔가를 이제 필요로 하는 거야. 아, 그, 그런 걸 얘기하는 거야.
네.
그래서 보면은 어떻게 돼 있니? 구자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니?
그리고 점 하나 찍어야 돼요.
점을 위에다 찍어야 되지. 그치?
네.
다시 한번.
아, 이렇게 이, 의외로 이렇게 간단한 글자들이 헛갈릴 때가 있어.
그렇게 해요.
그렇지. 이렇게 헛갈릴 때가 있어. 간단한데 왠지 헛갈려.
네.
자, 이거는 우리가 이제 구하는 건데 뭘 생각하냐면, 이게 가만 보면은 우리 옷 의자랑 비슷해요. 옷의.
네.
옷의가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네.
그렇지? 이게 옷의거든, 이게.
네.
이것도 옷 의자도 그냥 옷을 그냥 펼친 모습을 그냥 생각하면 돼.
네.
그렇지? 옷을 펼친 모양이야. 이렇게, 이렇게 넓게. 근데 이게 옷 의자인데 어떻게 보면 얘랑 좀 비슷해요.
네.
구자가. 아주 똑같진 않지만.
네.
그래서 이 구하는 거는 뭘 구하느냐. 자, 이거 얘도 보면은 옷이야. 옷인데 털옷.
네.
털이 막 이렇게 막 위에 막 날리고 막 이게 털옷이야. 옛날에는 이 가난한 사람들은 털이 귀해요.
네.
털옷이 귀해. 오늘 요즘같처럼 이렇게 겨울에 너무 추운데 털옷을 구하기가 힘드네.
네.
그래서 이 털옷을 구한다 해가지고 이게 털옷 모양으로 생각을 하면 돼.
그렇군.
털이 막 이렇게 옷을 펼쳤는데, 야, 털이 이렇게 막 날려.
네.
아, 그래서 아, 털옷을 구합니다. 구할 구자다 생각을 하면 되겠다.
낭.
자, 마지막으로 칼검자.
냉.
자, 칼검 어떻게 돼 있니? 이렇게 돼 있지.
냉.
자, 칼검이니까 역시 칼도가 들어가네.
네.
그치? 이거는 들어가고. 자, 여기 봐봐. 검. 이것도 그냥 이렇게 요런 지붕 밑에 쭉 해가지고 검이 그냥 이렇게 걸렸다고 생각해. 검이. 아, 이 안에 막 검이 걸려 있는 거야, 이렇게. 응?
오.
한번 연상을 한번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요런 이렇게 밑에 이렇게 해가지고 검을 이렇게 이렇게. 응? 검을 응? 이렇게. 칼도는 들어가고. 그래서 야, 네모 두 개가 먼저니?
네모 두 개가 먼저입니다. 네. 네모 두 개 쓰고 아래 쓰는 겁니다.
아, 그러니? 자, 이렇게 돼가지고 네모 두 개를 각각 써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치?
네. 네모 두 개 쓰고. 네.
아, 우리 수레 똑똑해. 예습을 철저히 했어, 우리 수레는.
헤헤헤. 네.
그래서 이렇게 써주는 거다. 그래서 검이 걸려있는 모습 생각을 해라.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오늘 몇 개 했니?
네. 세 개요.
가인방명, 각주검, 아, 가정맹호호 이렇게 했지.
어, 가정맹어.
자, 오늘 배운 한자들은 우리 쓰는 거 안 잊어먹겠지?
네. 네.
연습을 더 많이 하고, 우리 다음 주에 또 이어서 다음 또 우리 고사성어들 한번 배워보자. 음, 오늘 수고했어.
네. 네.